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쌤입니다. 이번에는 오토캐드에서 가장 기초죠. 좌표계에 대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계 같은 경우는 크게 절대좌표, 상대좌표, 상대극좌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절대좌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absolute coordinate라고 그랬죠. 즉 X, Y 형태로 입력이 되고요. 모든 데이터는 원점 기준입니다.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현재 위치는 X로 얼마, Y로 얼마, 현재 위치는 X로 얼마, Y로 얼마, 그렇게 좌표가 들어가겠죠. 상대좌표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에 골뱅이가 들어가죠. 그래서 기준점이 최종점 마지막 찍은 점이 돼요. 원점이 아니고. 어? 상대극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골뱅이가 들어가는데 진행 방향을 각도로 표시합니다. 공식은 절대좌표는 x, y 형태, 예를 들어서 오십, 오십 이렇게, 상대좌표는 앞에 골뱅이가 들어가고 x, y고요. 상대극좌표는 골뱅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 값의 거리값, 각도로 진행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 거리값은 항상 절대값입니다. 플러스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 보이는 걸 예제로 하면은 시작이 오십, 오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로 길이가 칠십이에요. 세로 길이가 사십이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명령을 주시고 엔터 치고 밑에 보시면은 퍼스트 포인트 되어 있죠. 그런데 아무데나 찍으면 안 되겠죠. 시작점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오십, 오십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엔터. 그럼 어딘가 이렇게 찍혀요. 그 다음에 칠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여기 되겠죠. 그럼 여기는 뭐냐면은 백이십에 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 오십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돼요? 십, 이십, 삼십, 사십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원점으로부터 백이십, 오십인데 사십을 더하니까 구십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X로 오십, Y로 구십, 오십, 구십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시작점은 오십, 오십, 엔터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제 이런 여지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항상 원점에서 X로 오십, Y로 오십. 오십이라는 기준은 우리가 명령어로 그리드를 쳐보면은 지금 한 칸이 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원점에서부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오십, 오십 기준이 다 원점을 기준으로 했어요. 옆에 있는 거 보시면은 시작점이 동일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엔터 오십, 오십 똑같은 점이 찍히겠죠. 절대좌표니까. 그 다음에 칠십이잖아요. 그죠? 그럼 똑같이 백이십, 오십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점이 뭐냐면 높이가 사십이 아니고 삼십이죠. 그러니까 백이십, 팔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십, 오십 엔터. 마무리는 엔터. 이렇게 하면은 옆에 있는 까지 두 개가 시작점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좌표라는 거는 엑스와이 형태로 입력이 되면서 모든 거는 원점을 기준으로 한다. 즉 현재 작업 공간에서 원점을 기준으로 limit를 설정했을 때 영 콤마 영 기준입니다. 원점. 두 번째는 상대 좌표를 해볼 건데요. 상대 좌표는 현재 위치가 커서의 마지막 위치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서 오른쪽 위로 갈 때는 플러스 방향이고 왼쪽 아래로 갈 때는 마이너스 방향이 됩니다. 수직 수평으로 가야겠죠. 한번 보시면은 라인 명령을 주고요. 상대 좌표 같은 경우는 임의로 찍으면 돼요. 어떤 점을 찍었을 때 그 점을, 이 점을 기준으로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작도를 하게 되면은 육십이잖아요. 그죠? 육십, 사십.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기준, 그게 골뱅이가 들어가면 됩니다. X가 먼저죠. 육십, 영 하면은 X로만 진행이 되겠죠.
골뱅이가 또 들어가야 됩니다. 공식입니다. X로는 더 이상 진행 안하고 Y로는 사십 이렇게 되겠죠. 골뱅이 마이너스 육십, 제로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는 골뱅이 X로는 안 가고 Y로는 마이너스 사십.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상대 좌표계를 이용해서 작도가 되는 겁니다. 측면에 있는 거 보면은 자, 라인에서 시작점을 아무데나 찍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지금 대각선으로 가야 되는데, 그죠? 어떻게 되겠어요? X로는 육십이고 Y로는 사십이죠. 그럼 골뱅이 육십, 사십 이러면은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골뱅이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마이너스 육십, 제로 이렇게 되겠죠. 골뱅이 영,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골뱅이가 들어가고 자기 자신에서 오른쪽 위로 갈 때는 플러스 값, 왼쪽 아래로 갈 때는 마이너스 값을 가진다라는 얘기예요. 이번에는 상대 극좌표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공식은 골뱅이 거리값, 각도 표시, 각도 이렇게 되겠죠. 삼각형인데 요거를 이쪽에서 보면요, 자, 이런 삼각형입니다. 아, 정삼각형이에요. 자, 한 변의 길이가 사십입니다. 삼각형은 무조건 각도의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기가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죠. 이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겠죠. 삼각형이 스타트를 찍고요. 이렇게 십자선을 갖다 치면은 오른쪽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골뱅이가 들어가고 사십, 각도 표시 영 도, 즉 골뱅이 위치에서 오른쪽이 영 도입니다. 위가 구십 도, 왼쪽이 백팔십 도, 아래가 이백칠십 도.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걸 우리가 플러스 값이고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영 도, 마이너스 구십 도, 마이너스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되겠죠. 가까운 쪽으로 각도를 계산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이럴 경우에 이게 육십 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십자선을 그으면은 이게 육십 도면은 수직이 되려면 여기 몇 도냐면 삼십 도가 돼야 되겠죠. 삼십 도. 그러면 영 도 구십에서 이쪽은 더하기니까 골뱅이 사십의 각도는 백이십 도가 됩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진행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십자선 그으면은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인데 육십 도 더 돌아와 있죠. 그래서 골뱅이 사십에 백팔십에서 육십 도 더하니까 이백사십 도가 됩니다. 아니면은 이쪽으로 오면은 뭐야? 백이십 도죠. 골뱅이 사십에 각도 마이너스 백이십 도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도 계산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명령을 주시고 스타트를 찍고요. 골뱅이 사십 각도 영 도 해도 되고요. 수평으로 가니까 상대 좌표를 이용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쪽으로 진행해야 되겠죠. 골뱅이 길이는 사십이고 각도는 아까처럼 구십에서 삼십 도 하니까 백이십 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각도 왼쪽으로 하는 건 백팔십 도인데 육십 도 더하니까 이백사십 도 이래 되겠죠. 또는 되돌리기는 undo입니다. U 골뱅이 사십 마이너스 백이십 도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육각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명령을 주시고 시작점을 찍고요. 골뱅이 삼십, 영 이번에는 섞어서 해볼게요. 상대좌표죠. 이렇게. 그 다음은 각도가 있으니까 골뱅이 삼십인데 각도는 육십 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일로 가야 돼요. 근데 각도가 백이십 도인데 이 백이십 도 개념은요, 자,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두 선이 평행을 하게 되면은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습니다. 또 이각하고 이각하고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육십 도가 되면은 수평선을 그어주면은 이것도 육십 도가 돼요. 근데 전체 각이 백이십이니까 이것도 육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정사각형이랑 같죠. 이게 삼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백이십 도, 백팔십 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라인 명령을 주시고요. 시작점을 찍고 골뱅이 삼십 영, 골뱅이 삼십에 육십 도, 골뱅이 삼십에 백이십 도 그렇게 되겠죠. 자, 왼쪽으로 가는 거는 백팔십 도죠. 삼십에 백팔십 도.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삼각형이랑 똑같죠. 골뱅이 삼십에 이백사십 도 또는 마이너스 백이십 도. 각도 이백칠십 도에서 삼십 도 더해도 되고요. 삼백 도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삼백 플러스 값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요. U 되돌리기 골뱅이 삼십에 마이너스 육십 도 이러면 되겠죠. 마이너스 육십 도란 얘기는 이렇게 걷을 때 이게 마이너스 육십 도라는 얘기예요. 영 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항상 이쪽으로 하는 게 플러스 방향이고 일로 가는 게 마이너스 방향입니다. 정리해보면요. 잘 캐드에서 사용하는 좌표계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절대좌표는 엑스와이 형태로 입력이 되고 모든 거는 원점 기준입니다. 상대좌표는 커서의 마지막 위치를 기준으로 하는데, 자, 골뱅이죠. 엑스와이 좌표로 이런 형태로 입력이 됩니다. 상대극좌표는 공식은 이렇게 되고요. 골뱅이, 골뱅이는 최종점의 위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을 각도로 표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에는 오토캐드의 좌표계, 가장 기본인 좌표계의 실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